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마음을 두근두근하게 해드릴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어머니의 사진을 가슴에 품고 살아온 윤서진. 사십 대 중반 국방부에서 매일 무시당하며 일하는 그녀에게는 단 하나의 위안이 있었습니다. 월남전에 다녀오신 어머니 윤정옥의 흑백 사진이었죠. 하지만 어느 날 오래된 창고에서 발견한 기밀문서 한 장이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. 하늘에서 헬기가 내려왔습니다. 군복을 입고 훈장을 가슴에 단 채로 어머니가 돌아오셨습니다. 묻혀있던 진실, 잊혀진 영웅, 그리고 딸의 눈물. 이 다음 내용이 궁금하다면 제 채널에 들어오시거나 화살표 부분을 누르시면 다음 이야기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니까 한 번씩만 해주세요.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